렛츠런파크 서울 구경주 출발했습니다. 국내산 삼 등급 말들의 천이백 미터 승부입니다. 안쪽에서는 이 번 매직 주니어, 하지만 바깥쪽에서 치고 나오기 시작하는 십일 번 말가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십일 번 라운더 하이맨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는 가운데 오 번 용비서울이 안쪽에서 따라붙고 바깥쪽에서는 십 번 광양으뜸이 자리해 있습니다. 오 번, 십일 번, 십 번 순으로 삼 코너를 돌기 시작하고 외곽에서는 칠 번 컴플리트 엔젤과 구 번 파르키우스, 십이 번 마이센터 등도 가세하고 안쪽에서는 이 번 매직 주니어, 사 번 자이언트 킬링, 팔 번 글로벌 파워가 추격권을 형성해 있는 가운데 삼 번 카우보이 탱고와 일 번 터프맨도 하위권에서 육 번 엠제이 베스트와 함께 자리해 있습니다. 선두는 오 번 용비서울이 유지하면서 사 코너를 돌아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 먼저 진입합니다. 오 번 용비서울의 바깥쪽에 십일 번 라운더 하이맨이 자리해 있습니다. 오 번, 십일 번 두 마리가 앞서 있는 가운데 안쪽에서는 사 번 자이언트 킬링, 오 번, 십일 번, 사 번 세 마리 앞서 있는 가운데 바깥쪽 십일 번 라운더 하이맨이 앞서 있던 오 번 용비서울을 넘어섰습니다. 십일 번 라운더 하이맨 가장 앞서 있습니다. 안쪽에서는 삼 번 카우보이 탱고와 사 번 자이언트 킬링이 거리차를 좁혀오고 있습니다. 선두는 십일 번 라운더 하이맨 여유 있습니다. 삼 번 카우보이 탱고가 이 위까지 십일 번, 삼 번 두 마리가 앞섰고 그 뒤로 일 번 터프맨 따랐습니다. 렛츠런파크 서울 구경주 십일 번 라운더 하이맨 직선주로에서 이 위권과의 거리차를 크게 벌리면서 여유있게 우승을 차지합니다. 십일 번 라운더 하이맨 가장 앞섰고 삼 번 카우보이 탱고가 이 위로, 그 뒤를 일 번 터프맨이 따랐습니다.